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비트겟 사용하는 방법과 회원가입할 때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50% 할인과 20% payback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체크박스 3개 체크해서 referral code까지 확인을 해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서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어플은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사우스 코리아 확인을 해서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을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 텐데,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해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허용하기 클릭해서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업로드 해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요. 셀카 인증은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고, KYC 인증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비트겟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숫자 6자리가 나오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두 인증 과정은 끝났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 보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자금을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요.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주신 다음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QR코드 옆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국내 코인 거래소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출금을 눌러주세요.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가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복사했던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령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들어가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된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입금받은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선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T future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USDT Future라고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테더 설정해 주신 다음에 우측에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갈 때 이득을 보는 공매도가 가능하고요. 본인이 갖고 있는 자본보다 더 많은 자금을 투입을 하기 위해 레버리지도 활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게요. 선물 거래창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는 시간봉을 설정하실 수도 있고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저희가 사용하는 지표들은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EMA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패턴을 활용할 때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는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며 기존의 투자금 외의 자금은 지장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처음이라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는데 클릭해주시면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로 거래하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 하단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진입한 평균 가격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요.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겠고 우측 상단에 있는 full position TP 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하단에 있는 close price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flash close로 포지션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제 비트겟에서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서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기 위해 퓨처 눌러주시고요. 카피 트레이딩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오버뷰 우측에 오더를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세요. 카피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investment 부분에는 투자하고 싶은 만큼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상단에 있는 copy trading pair 눌러서 원하시는 거래쌍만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눌러주시면 stop loss 손절가와 take profit 익절가 설정하실 수가 있고, 밑에 maximum copy 부분에 자신의 자산 중에 얼마까지 한 포지션에 투자를 할지 최대 금액을 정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도 정해주실 수가 있는데 하단에 있는 레버리지 부분 눌러주시고 레버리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중간에 있는 레버리지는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할 때 사용할 레버리지를 설정하시는 것이고, customize leverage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카피 트레이더들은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가 많기 때문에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렸는데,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